귀엽다. 너무 귀여워. 와우. 큐티.
선물입니다.
어머나! 어머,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어머.
이건 있지만 이거 달력이 또 있다고요.
아, 너무 감사해요. 와, 감사해요.
성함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 미트 이거 김보선이에요.
올해 스물한 살이고요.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와, 반가워요. 내 카페 너무 예뻐요. <laughs> 완전, 완전 여심 저격.
고맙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왜 인기 많은지 알고 너무 맛있어요.
아, 예.
진짜, 진짜 멋있어요. 분위기도 너무 예쁜데.
고맙습니다. 저희 뭐 저희 별거 아니지만 달력과 파우치와.
완전 별, 완전 별거 많은데요?
아, 진짜요?
직접 디자인하시는 거예요, 다?
아, 그럼요.
아, 이게 달력이에요?
우리
어, 너무
와.
요괴냥이 달력과 맛있게 드시다 가세요.
귀엽다.
또 필요하신 말씀 주세요.
너무 예뻐요.
어, 근데 이거 본인의 뭔가 아이덴티티를 넣어서 제품을 하나 만드는 방식도 있고, 또는 액세서리를 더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뭐라 부르죠? 네, 사진 찍는 곳에 도착을 했고, 네, 포토매틱에 도착을 했고요.
포토매틱.
나래님이랑 수잔님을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요.
장신이 제일 귀여워요.
아니,
저희 나래님 화이팅.
<laughs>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요.
오, 미트님 진짜 실물이 훨씬 예뻐요.
어, 아니에요.
근데 아까 어, 얼, 얼굴 진짜 작고 얼굴이 얼굴 진짜 주먹만해.
아니. 어, 아니에요. 아니. 어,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어머나.
어? 어? 뭐지? 이거 친해지는 그건가? 이벤, 이벤트인가?
서프라이즈 맞죠, 이거? 깜짝 서프라이즈.
이제 이제 누가 들어오지?
<laughs>
이제 누가 들어오는 걸까?
그거 알아요? 제 엠비티아이 앞자리 다 I예요.
저도요. 저 아이죠.
네.
그쵸?
저희 다 I예요.
그러면 이제 어떡하지? 누가 엠씨 할지 가위바위보로 정해야 돼. 근데 일단 말을 놓는 게 먼저일 것 같아. 왜냐면 경험상 약간 말을 아예 놔버리면 너무 예쁘다.
어, 어, 예쁘다.
<laughs> 말을 얼굴이 요만해.
아니, 더 조그마신데.
누가 깜짝 놀랐어. 아무튼 말을 놓는 게 경험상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먼저 놔주세요.
그래?
나 나만 났잖아. 아, 내 자세 이랬어? 너무 너무 하찮아. 자세가 너무 에버 이러고 있었네.
세라님이 왔어요. 인사해주세요.
저 화장을 고치고 카메라에 등장하겠습니다.
좋아요.
아, 우리 근데 너무 한 컷 한 컷 신중하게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냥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많아가지고.
약간 재밌게 착착착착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귀여워. 오, 오, 야, 설렌다. 근데 첫 장은 날아가는 경우도 있대, 필름이. 그래서 그러면 두 번째 장을 이제 연습하면
음.
똑같은 포즈로 하지.
똑같은 포즈로 좋다.
하나, 둘, 셋.
오, 귀여워. 너 나 따라서 이렇게.
들켰네.
<laughs> 다 봤어. 계속 돌아.
약간 이거 어때? 이렇게 다 같이 어디 쳐다보는 미안.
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그럼 그러면 보선이가 앞에 와서 할래?
하나, 둘, 셋.
헤헤.
오.
어, 왜 잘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지?
나, 나 왜 이렇게 좋은 거 같아? 나 우리 좀 잘하는 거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데? 어, 좀 한 사람이 완전 앞에 나가서 찍는 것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살짝 얼박샷으로.
좋다. 맞아, 너무 둘둘 말고 조금 다채롭게.
그러면 뒤에서 셋이서 막 이러고 있고 한 명씩 나가서 찍을까?
돌아가면서 해보자.
무야호?
아니 뭐야 이렇게 할까?
뭐야? 난 이거는 뭐야밖에 생각 안 나.
무야호 할래? 그래, 그러면 앞에서 이, 이러고 있으면 뒤에서 무야호 해주자.
뭐야?
약간 돌 사진처럼.
오케이, 오케이.
<laughs> 됐어.
나 여긴가 보다.
하나, 둘, 셋.
야, 너무
아, 아, 거울로 보이는구나.
극한의 컨셉.
강아지 멍멍이 보여줘.
아, 그래. 우리 개예요. <laughs> 산책하면 십 분만 걸어요.
컨셉 추천해주세요.
컨셉? 아, 근데 너무 예쁘다. <laughs> 어, 그 다음에 내가 맨 뒤로 가는 거지.
이렇게. 재밌다 이거.
어, 좀 재밌는데? 귀여운데?
잠시만, 포즈.
부끄러워? 할 수 있어! 보선이 할 수 있어.
귀여운 척.
이러고 찍을게, 찐따같이. 찰칵. 어? 안 찍혀.
어, 다 찍혔나 보다.
그런가 보다.
그러면 이거를 어, 롤 바꿔달라고.
롤 바꿔달라고 직원분한테.
어, 딱 여기서 멈춰버리네.
아, 안 돼.
아, 딱 좋았는데 아.
아, 이, 이 자세 좋았으니까 기억해두는 거다.
하나, 둘, 셋.
귀여운데? <laughs> 우리 개인 컷 찍어야 되나 이제? 그치? 개인 컷을 찍을까? 그럴까? 그러면 <laughs> 귀여워. 어화동도 우리 미트.
어, 진짜 예쁘게 나온다.
뭐, 뭐, 뭐 해야 되지?
너무 예쁘다. 미트. 좋아, 좋아.
한 장 더 찍으면 되지, 이제.
어, 한 장 더. 어, 귀여워.
가만 이렇게 있는 거 약간 이러고, 어, 그거 너무 예뻐!
표정 참아, 표정 참아, 표정 참아.
잠시만요.
약간 웃는 느낌도 귀여울 것 같은데?
미쳤다. 그러니까 웃는 거 미쳤다. 와, 미쳤다.
그만해! 그만해요! 그만해!
네. 네.
감사합니다.
어느 분들이세요?
아, 저예요.
네.
감사합니다.
찍었어요, 이거?
야, 제가 준비한 랜덤 선물이에요. 오늘 저희 랜덤 선물 교환했거든요.
짜잔.
아, 어, 편지 집에서.
여기.
짜잔. 헉, 우와.
감사합니다.
뚜껑 잡고 따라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이거 제가 받았어요.
별거 아닌데 어떡하죠?
아니에요. 이거 잘 쓰시는 제품이래요.
아니야, 너무, 너무 좋은데?
완전 의미 있어. 쪽지도 있어. 비즈니스 걸 같아.
어때, 어때, 비주얼 같아?
언니 나 한번 봐요.
어, busy한 비즈니스 걸. 멋있어. 히히.
제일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응, 응.
히히히히. 헤헤.
멘트는 안 해요?
없어요. <laughs> 저희는
카페에 있다가 집에 가기 위해 홍대 입구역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네. 맞아요. 짠.
이게 바람이 불어가지고
앞머리가 엉망이라서. <laughs> 야, 너무 즐거웠어요. 무야호.
뭐야호.
<laughs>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짠. <laughs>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저 내려요. 안녕. 안녕. 아! 안녕. <laughs> 제가 왔습니다. 어? 아, 집에 왔습니다. 지금은 열 시 반쯤이고요. 이제 저는 작업을 할 겁니다. <laughs> 피곤하지만 원래 서울 가기 전에 다 끝냈어야 되는 걸 제가 못 끝냈기 때문에 지금 할 거예요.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오늘 밥을 한 끼도 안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짠! 삼각김밥을 사왔어요. 뭐 먹기가 애매한 시간이긴 한데 작업하려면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당이 떨어질 것 같아서 디저트도 사왔답니다. <laughs> 짠! 저희 학교 근처에 그 삼십칠 점 이라고 디저트를 많이 판매하는 카페가 있는데 진, 진짜 맛있어요, 디저트가. 진짜.
아, 헉, 맞다. 이거 오늘 선물 받은 거. 짠! 짠! 어, 이건 그거다. 랜덤 선물로 받은 거. 마스카라 클리너인데 나래가 되게 잘 쓰는 아이템이래요. 다섯 통을 비웠다고 했나? 마스카라가 잘 안 지워지잖아요. 근데 이걸 쓰면 되게 잘 지워진다고 해서 오늘 써보려고요. 어, 궁금해. 음. 하고 제가 맨날 이거 메고 다녔잖아요. 가방 정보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게 되게 얇고 하다 보니까 약간 흐물흐물하기도 하고 내구성이 약간 떨어져요. 근데 이번에 이 베테르에서 백팩을 보내주셔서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너무 괜찮아요. 그래서 요즘 제가 진짜 많이 메고 다닌답니다. <laughs> 되게 탄탄하거든요. 짠! 아니 제가 <laughs> 이거 너무 막 급한 마음에 이걸 팍 뜯어버린 거예요. 데우기도 전에. 저는 이렇게 빼서 다시 한쪽만 씌워서 먹어요. 손잡이처럼. 저만 그런가요? 잘 먹겠습니다. 어끄. 음! 내일 제가 아침 일찍 천안에 가야 돼서 할 게 많아요. 좀 정리를 해봐야겠어요. 짠! 답답하니까 일단 화장부터 지울 거예요. 아, 이거 써봐야지. 올려놓고 잠깐 기다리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좀 팍팍 얹으면 되는 건가? <laughs> 지금 쓰고 있던 오일을 거의 다 써가지고 밤을 사봤어요. 밤은 처음인데 어... 조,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원래 쓰던 오일은 좀 기름졌거든요? 그냥 있어서 썼는데 이거는 뭐 그렇게 기름진 것 같진 않은데? 부드러워요. 체온이 닿으면 녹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약간 녹여서 바르면 되더라고요. 이제 마스카라 지워볼게요. 오! <laughs> 슥 했는데 다 지워졌어요. 원래 슥하면 안 지워지고 꾹 누르고 있어야 되잖아요. 오! 오, 좋은데? 이게 은근 꿀템이다. 저는 이런 거 있는지를 몰랐거든요, 존재를. 좋은데? <laughs> 그리고 클렌징 폼 이거 쓰고 있어요. 제가 작년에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건데 겨울에도 계속 그냥 지금까지 쭉 사용했어요. 방학 때 근데 안성이 없어가지고 아직 조만큼 남아있어요. <laughs> 쭉 썼으면 이미 다 쓰고도 남았을 텐데. 근데 이게 진짜 너무너무 가볍고 산뜻해서 좋아요. 저녁 나이트 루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어김없이 바세린. 아, 제가 스킨케어를 그냥 이것저것 놓고 그때그때 필요한 거 바르거든요. 짠! 뭐가 되게 많죠? 이렇게 많이 놓고 써요. 여기가 다 패드, 여기는 크림들. 보통 근데 저녁에는 웬만한 패드를 쓰려고 해요. 깨끗하게 화장 지우긴 했지만 그래도 패드로 한 번 더 닦아주는 그런 기분? 거즈 패드를 사용할 거예요. 이게 아이고! 에센스가 이렇게 많아요. 에센스가 이거는 그 맞아! 이게 되게 얇고 에센스가 엄청 많거든요? 에센스 팩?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냥 귀찮을 때 패드 한 장씩 꺼내서 쓰거든요. 너무 편해. <laughs> 세럼인데 스프레이라서 너무 편해요. 그리고 무겁지 않고 얇게 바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크림으로는 요거. 이거 요즘, 아이쿠! 이거 요즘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저녁에 많이 바르고 있고 점성이 완전 쫀쫀하거든요. 짠! 약간 쫀쫀하면서 좀 피부를 부드럽고 맨들맨들하게 해준다 해야 되나? 쫀쫀한데 끈적이지 않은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막 쫀쫀한 거는 괜히 무거운 느낌 드는 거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전혀 무거운 느낌 안 들어요. 제가 무거운 느낌 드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이제 일을 해볼까요? <laughs> 아, 다시 노트북을 켠다. 짠! <gasps> 지금 열두 시예요. 짠! 열두 시입니다. 제가 내일 아침 일찍 천안에 가야 돼서 정말 짜릿해요. <laughs> 아, 짠! 짠! 아몬드예요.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대박이죠? 단면을, 단면이 짠! 음! 미쳤다. 진짜 미쳤다. 와! 버터향이랑 바닐라 향이랑 나요. 이 쿠키도 되게 부드럽고.
어, 지금 시간은 세 시고요. 짜라란, 저 썸네일 만들었어요. 한 시간 정도 붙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포인트도 글씨만 넣었다가 허전한 것 같아서 추가해봤어요. 짠! 영상 예약 끝냈어요. 드디어! 그리고 어느덧 네 시가 되어버렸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아, 진짜 열심히 준비했어요. 저는 잘 것입니다. 제가 내일 천안에 좀 일찍 갈 거라서 막 많이는 못 잘 것 같아요. 그 손톱에 젤 네일을 붙이고 자려고 했는데 아침에 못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일단 그냥 자려고요. 잠도 많이 못 잤고 피곤하긴 하지만 너무 알차게 보냈던 것 같아요. 되게 너무 즐거웠어요. 그래서 뭔가 바빠도 이렇게 되돌아봤을 때 남는 게 많은 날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야호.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만 자러 갈게요. 뿅! 안녕!